고린도후서 칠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함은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 줄을 앎이라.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라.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잠언 십칠 장에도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우리에게 있는 걱정, 또 두려움, 또 때로는 불신앙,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우리에게 회개를 이루게 하고 또 구원을 이루게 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게 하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세상적인 근심은 우리를 사망에 이르게 하고 뼈를 마르게 하고 우리의 불신앙이 오히려 더 우리의 삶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한다. 근심의 내용이 아니라 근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갖게 되는 자세입니다. 근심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응답을 누리게 되고, 우리가 걱정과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어려움과 걱정을 내가 품고 내가 해결하고 둔다면 그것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으로부터 더욱 멀어지게 만들고 또 인본주의 쓰게 만들고 그것 때문에 더 큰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언약을 놓치고 선악과를 먹게 됐을 때 아담과 하와는 자기들의 몸이 벗은 것을 알게 되고 무화과 나무 잎으로 자기의 몸을 가리게 됩니다.
우리가 범죄하고 또 우리의 실수와 또 우리의 잘못으로 어떤 결과가 왔을 때 그 자리에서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을 본다면 부끄러운 나의 모습 때문에 우리는 무화과 나무, 종교와 율법과 아니면 때로는 세상의 다른 것으로 우리 스스로 가리려고 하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을 때 오히려 자기들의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나무 그늘 아래로 숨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가 갖고 있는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하나님을 떠나서 나를 향하게 되면 그것 때문에 인본주의도 하게 되고 더 큰 불신앙도 하게 되고 오히려 우리의 삶을 점점 더 예배에서 멀어지게 만들고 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낙심하고 불신앙하고 떠나가는 그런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오늘 읽은 성경 본문에 바울이 보낸 편지가 아마 고린도 전서, 고린도 후서 말고도 또 그 중간에 더 있었을 것 같다라고 신학자들은 얘기합니다. 근데 그 편지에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모습들, 또 그 사람들의 잘못한 부분들을 편지에서 분명하게 지적하고 또 그 부분에 대한 내가 너희들에게 갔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따질 것이다. 이런 내용의 편지가 아마 갔을 것이다. 근데 그것을 통해서 이 편지를 받은 고린도인들이, 고린도 성도들이 하나님을 향하게 되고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게 되고 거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그 모든 어려움과 문제와 또 불신앙에서부터 이 사람들에게 주신 응답의 내용을 가지고 디도가 바울과 그 팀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역사를 전달을 하고 회개한 내용을 전달을 했을 때 바울이 오늘 쓴 글입니다. 내가 너에게 질책을 해놓고 사실은 아 내가 이렇게까지 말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라고 후회를 했었지만 너에게 보낸 이 편지가 너희를 잠시 근심하게 하고 너희를 잠시 무릎 꿇게 만들고 너희를 오히려 근심하게 함으로 회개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만든 것이 오히려 기쁜 일이다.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 이 말씀이 우리에게서 조금 마음의 부담이 될 때도 있고 또 우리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음성이 들릴 때 우리는 내 잘못을 덮기 위해 숨을 수도 있고 그 잘못을 가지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할 수도 있고, 그런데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 우리에게 들어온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한다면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하게 되는 근심은 어떤 근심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근심하여 오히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될 때 우리를 간절하게 만들고 또 우리를 하나님 앞에 정말 다시 돌아보게 만들고 때로는 분하게도 내 스스로 내 모습을 보면서 내가 왜 이렇게 불신앙했었는지, 내가 또 왜 세상의 것을 따라갔는지 분하게도 만들고 또 두렵게도 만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게도 만들고 또 하나님께 열심히 있게도 만들고 우리 스스로 우리 사, 사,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회개하고 돌아와서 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게 만드는 거 아니냐. 그래서 우리에게 맞다 틀리다라는 것은 당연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십계명이 있고요. 또 율법이 있고 사회적 기준도 있고 사회적 도덕의 기준도 있고 우리는 맞고 틀리는 것을 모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양심을 주시고 그 양심에 따라서 우리가 무엇이 잘못됐는지는 아는데 그것 때문에 나의 부족함, 연약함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무릎 꿇을 수 있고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한 것을 덮기 위하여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나무 그늘 아래 숨은 아담과 하와처럼 오히려 예배에서 떨어지고 하나님의 언약의 흐름에서 떨어지고 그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질 수도 있고, 그런데 오늘 아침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우리는 모든 문제를 가지고 그리스도 앞으로 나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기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은 세상의 짐도 있고 내 실수도 있고 내 주변 사람의 문제도 있고 나와 상관없이 들어와 있는 문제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세상에 겪는 나의 어려움과 나의 부족함과 나의 무능, 모든 것을 다 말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우리에게 있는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우리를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에 집중하게 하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게 하고 응답을 받게 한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는 문제 아닌가. 이십 대 때 경험하면서 주변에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고 또 제 스스로 누구한테 얘기를 해도 누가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스스로의 능력도 부족하고 연약하고 어린 상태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게 됐는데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 주시려고 주변의 모든 사람을 의지할 수 없게 하고 환경도 의지할 수 없는 환경으로 만드시고 또 나의 부족함이 내 능력이 내가 계속해서 부족함을 느끼게 해서 더욱 간절하고 더욱 가-, 절실하게 말씀 붙잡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내리게 하고 기도하게 만들고 사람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응답의 그릇으로 나를 준비해 오셨구나. 하나님의 중요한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붙잡게 하시고 그 언약을 담는 그릇으로 하나님이 이 환경을 만들어 오셨구나. 예전에는 부족하고 연약한 환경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 앞에 그 응답 달라고 환경 바꿔달라고 무릎 꿇고 기도하기도 하고 했는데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담을 그릇으로 준비하시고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워가시기 위하여 주변에 의지하던 것도 전부 다 없애버리시고 또 그 전에 내가 자랑하던 것도 더 이상 자랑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으로 더욱 간절하고 사모해서 하나님의 말씀만 딱 붙잡게 만드시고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무릎 꿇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또 내 인생의 미래의 비전이 안 보이니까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붙잡게 만들고 하나님의 계획을 만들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언약으로 품게 하시고 바울을 부르셔서 아라비아 사막에서 삼 년 동안 깊이 하나님의 자녀 세계복음화의 그릇을 준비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으로 우리에게 응답해 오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또다시 우리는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모든 것을 가지고 그리스도 앞으로 나갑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스도 앞으로 나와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또 하나님의 응답의 그릇이 준비되어지는 복된 날, 또 승리의 날, 현장의 모든 문제가 하나님의 축복으로 바뀌는 변화의 맘, 정복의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르시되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에 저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인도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에 동역하게 하시고 또 세계복음화에 저희를 사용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먼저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근심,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에게 들어와 있는 어려움이 우리로 하나님 자녀의 그릇을 준비하게 하시고 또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회개케 하시고 또 하나님의 응답으로 갱신케 하셔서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담을 수 있는 흔들리지 않는 망대가 되게 하시고 또 이 길을 가는 여정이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이 작은 응답들이 많은 사람들이 보고 따라올 수 있는 이정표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인 되어 주시고 그리스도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셔서 그리스도로 옷 입는 복된 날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비치는 승리의 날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